우리 어법은 일본 ways까지 했고요. 여기까지. 그쵸? 일본 이 부분까지 어법은 다 했고요. 그다음 해석은 프랑스까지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본 남은 어법 먼저 할 거예요. 알았지? 그리고 일본까지 해석을 할 겁니다. 자, 첫 번째 거 포인트 뭡니까? 이거 얘들아 뭐야?
형용사.
형용사 부사일까요?
네.
그리고 앞에 있는 거 형용사 얘들아? 이거 형용사임?
아니.
아니죠. 얘는 명사예요. 얘는 질서, 순서란 애들아 명사지. 그러면 명사에 ly 붙은 걸 뭐라 그래요?
형용사.
형용사. 얘가 바로 형용사예요. 얘가 ly 붙었지만 요거는 형용사랍니다. 이렇게. 자, 우선 뭐가 와야 될까요?
형용사.
형용사. 왜냐면 근처에 뭐 있으니까?
네.
그치. way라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이렇게. 뜻이 뭔데 이거?
정돈된.
정돈된 이란 뜻이죠? 정돈된 방식. 이렇게. 뒤에 방식을 꾸며줍니다. 얘 부사가 아니에요. 형용사입니다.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는 뜻 차이다. 뭐야? Small b.
작은.
그치. 작은 접시였죠? 그치. 작은 접시 안에 쌓아놓는 거였잖아. 일본 얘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거는 형부 이거다. 근처에 뭐 있어?
매력적인.
그치. 매력적인 appealing 있습니다. 그럼 뭐가 와야 돼요?
부사.
부사. 그렇지. 부사가 형용사 꾸며줘야 되니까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 그치? 그 다음에 자, 요거는 ing가 오게 to가 오게?
To.
그렇지. to가 옵니다. 이거 뭘까요?
오형식 동사.
그치. 앞에 얘가 있어요. 항상 오형식 동사가 보인다면 그리고 얘는 특히나 목적보어 자리에 뭘 쓴다?
to부정사.
그쵸. 이 자리에 to부정사 쓴다. 자, 뭐 있었어 얘들아? 얘 말고 이거 1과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가 또 나오잖아. 그치? 하나씩 늘려가자. 뭐 있어? 빨리 말해봐.
Cause. Advice.
Cause. 오케이. Cause 좋죠. Advice. 그 다음에 오케이.
Get.
Get. 그 다음에 help. 오, 많이 들었다. 그 다음에 force.
Force.
강요하다. 그 다음에 ask.
Allow.
Allow. 진짜 많이 들었지?
Persuade.
Persuade. 그쵸. Persuade. 설득하다. 요렇게. 끝인가요?
예.
일단 이렇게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이렇게 얘들아 계속 외워야 돼. 1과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런 동사 나오면은 뒤에 to부정사가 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쭉 가서 또 형군 얘들아 근처에 뭐 있어? 얘 먼저 할까?
응.
오케이. 이거 포인트 뭐임?
능동수동.
맞아. 능동수동이야. 넘어가게.
수동.
맞아. 이거 뒤에 목적어라 생각해서 얘를 골랐으면 안 돼요. 그래서 안 되지. 왜냐면 이거 얘들아 정돈된 음식이거든. 이렇게. 원래 ed는 뒤에는 명사를 꾸밀 때도 있죠. Ing나 ed나 둘 다 형용사 역할을 하잖아요. 형용사 역할. 그쵸? 여기서는 정돈된 음식입니다. 이렇게. 그렇다면 앞에 거 뭐예요? 정답은?
부사.
부사. 왜? 얘가 뭘 꾸며줘?
형용사.
그치. 형용사를 꾸며주지. 정돈된 이렇게.
과거 분사 ed 붙은 애들은 형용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앞에 부사가 꾸며줘야 되죠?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얘 보면은 얘 뜻이 뭐예요?
감사하다.
그치, 여기서는 감상하다라는 뜻입니다. 감상하다. 근데 이 뜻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여기 몇 개 적어놨어. 그치, 일단 같이 봐두기. 뜻이 많기 때문에 워낙에 appreciate. 감사하다 말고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흔히 고마워하다, 감사하다로 많이 알고 있죠. 감사하다도 되고 감상도 돼. 특이하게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잘 적어보세요. 다 적었다면 여기도 형용사냐 부사냐 이거지? 정답 뭐게?
형용사.
여기서는 그쵸, 형용사죠. 왜냐면 근처에 뭐 있으니까.
부사.
그치, 명사. 여기 시험. tion에 끝나면은 명사죠? 그러면은 멋진 이렇게 표현, 멋진 제시 이렇게. 그쵸? 이거 많이 틀렸을 것 같아요. What that 뒤가 어떤가요?
완전.
자, 불완전해 보이죠, 굉장히. 왜 불완전해 보여?
부사. 목적어가 없어.
목적어가 없어 보여서, 그쵸? 그런데요, eat는요, 식사하다, 식사를 하다 할 때는 자동사예요. 여기서는 사실 식사하다라는 느낌이거든요. 식사하다. 근데 이때는 얘들아, 식사를 하다, 뭐뭐를 필요 없지. 식사를 이미 목적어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은 자동사예요. 그리고 동사들은 자동사로 쓰일 때도 있고 타동사도 있고 이렇게 뜻에 따라서 다양하게 쓰이거든요. 여기서는 자동사로 쓰였다. 그래서 얘가 뒤에가 완전합니다. 정답은 that입니다. 이거 많이 틀렸을 것 같아요. 그치? that이야. 이거 조심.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해석해? 이거 먼저 하자. 이거. 그치? 그리고 그것은 뭐로 바꿀 수 있어? 지금 말한 것처럼 그리고 그것은. 이거 it이 뭔지 이따 써줄 거야. 알았지? 써놔. 물음표까지. 그리고 그것은이라고 바꿨을 때 it이 가리키는 게 뭘까? 자, 그 다음에 얘들아, 더 천천히, 덜 천천히 뭐예요?
더 천천히.
그치, 더 천천히 먹어요. 음식을 감상하느라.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는 뭐야? to야, ing야? 정답은?
I.
ing가요, to일까요?
To.
그치, 앞에 명사가 있어. 이렇게 충분한 시간, 이렇게 명사가 있다면 뭐뭐 할 시간, 뭐뭐 하는 시간. 내가 이렇게 한번 해석을 먼저 해보라 했잖아. 뭐뭐 하는, 뭐뭐 할, 이렇게 먼저 해석을 했을 때 말이 된다면 to부정사가 옵니다. 자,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그치? 그 다음에 여기 that도 체크할게요. 이거 that. that이 쓰였다는 거. 저거는 관계대명사예요? 접속사예요? 뒤에가 완전하면 접속사. 뒤에가 어때?
완전해요. 여기 is full 여기서 그 쟤는 접속사입니다. 그쵸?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생략하는. 그치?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는 뭐야? 그들이 너무 많이 먹기 전에 후에?
전에.
전에. 그쵸? 이렇게. 거기까지죠? 네. 그 다음에 넘어가지 말고요. 자, 윗부분 저번에 우리 얘들아 했었거든. 밑에 안 보고 해볼게요. 첫 번째 거 뭐야? 쓰여진 거 안 보고 해볼게. 첫 번째 거는?
Dentist.
그치? 왜였어? 이유가 뭐였지?
더
맞아, 최상급. 앞에 the가 있어서 the. 최상급인 거야. 비교급이냐 최상급이냐 했을 때는 최상급이었죠. 이렇게 EST 붙은 거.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얘들아, 이거 뭐였어? 정답은?
Because.
Because였어? due to였어? Due to. 그쵸? 무슨 차이였는데 이게? 뭐 vs 뭐?
전치사.
그치. 접속사 vs 전치사였죠. 그쵸? Due to는 because of랑 똑같은 겁니다. Because of랑 똑같은 거. 전치사. 그 다음에 나 밑에 안 보고 요거 other, another.
Other.
Other이었나요? 우리가 이거 복수도 안 해왔어. 수업은 했는데. 무슨 차이 얘들아 이거? 뜻 차이가 아니라? 그치, 뒤에 어떤 명사가 오냐? 단수 명사가 오냐? 복수 명사가 오냐? Other은 뒤에 어떤 명사? 복수 명사. 오케이. Another는 뒤에 단수 명사. 지금 보니까 s가 없죠? 그치? S가 없으니까 단수 명사랑 어울리는 another이 와는 거지. 그쵸? 자, 그 다음에 which that 얘들아 뒤가 어때? 불완전, 그쵸? 주어 없음 불완전. 그 앞에 명사 있어 없어? 정답은? 둘 다. 그치? 둘 다였지? 그 다음에 help냐 helps냐 정답은? Helps. 어디다 수일치? 그치, 여기 앞에. 왜냐면 관계사절 that이나 그쵸? which 뒤에 있는 동사는 앞에 있는 선행사에다가 수일치하는 거였죠? 그쵸? 그 다음에 이거 뭐였어?
둘 다요.
둘 다였답니다. 그쵸? 왜?
Help.
그치, help 때문에. Help는 to부정사, 동사 원형 둘 다 쓸 수 있었죠. 기억나? 오케이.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는 뭐야? 무슨 차이죠? 명사냐. 앞에는 강조란 명사고 뒤에는 강조하다는 동사입니다. 정답은?
명사.
그치, 명사가 와야 돼. 앞에 their, my, 누구의 붙으면 항상 뒤에 명사가 옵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 소유격이라고 하죠? 뭐뭐의. 그치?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 보자 할게. ing야 ed였어? Ed. 그치, 왜? 그치, 뒤에 목적 없으니까 수동이 오는 거고. 그럼 뒤에는? 부사. 얘가 꾸미는 거는? Appealing. 그쵸? 이렇게 얘를 꾸미는 거야. 또 얘는 얘를 꾸미는 거지, 이렇게. 그치? 부사는 형용사를 꾸미고 이 형용사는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생략된 말이 뭐였을까요?
그치? 자, 이렇게 해서 제시되는 음식 꾸며주는 거거든. 그럼 관계대명사가 생략됐다는 건데 뭐가 생략됐을까? 그치? that이나 또는 which. 어차피 사람 아니니까. 그 다음에 그치, be동사까지 같이.
Is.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뒤에 수동이라면 제시되는 거니까 수동일 때는 앞에 be동사도 같이 생략돼 있다 했죠. 그치? 그렇게. 저번에 여기까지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일단은 어법은 거기까지 해놓고요. 해석으로 갈 건데요. 우리 자, 해볼까요? 멕시코 얘들아, 제목은 왕처럼 점심을 먹어라 이런 거였죠? 제목도 같이 외워두는 거야, 얘들아. 왜냐면 이 제목이 다른 말로 바꿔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각 나라의 제목 다 알아두세요.
네.
그렇지. 제목 알아두기 써놓고. 자, 해볼까요?
사람들은
사람들은
음식을
그쵸, 먹어요. 밥을 먹어요. 식사를 하는데
그들의 업무 일정에 맞춰.
그렇죠. 그들의 업무 일정에 따라서 뭐뭐에 맞춰서 이런 뜻이었죠, 얘가. 그 다음에 그러나 멕시코 사람들은 그쵸, 일합니다.
멕시코 사람들은 일합니다.
그들의 먹는 일정에
먹는
따라서
맞춰서 일을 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보통
동안이었어? 반면이었어?
동안.
반면에. 얘들아, 이거 반면이었지? 동안이면 큰일 나? 반면에. 얘랑 같은 거 뭐 있었게? 저번에 했거든. Whereas 기억나?
네.
그치. 스펠링 뭐였어? W, H, E, 그 다음에 R, E.
E
그치. 저번에 내가 스펠링도 같이 하라 그랬지. 얘 뜻이 반면이었죠? 잘 적어보세요. 이렇게 whereas 똑같은 뜻입니다, 얘들아. 동안인지 반면인지 어떻게 알아?
해서
그치, 해서. 그러니까 while까지 얘들아 콤마가 보이죠? 콤마 앞뒤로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면은 반면이었잖아. 여기서 뭐야? 저녁이?
가장 큰
그치, 가장 큰 식사래요. 하루 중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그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들아 of 같은 거 나오면은 뭐뭐 중에서라 보면 돼. 앞에 최상급 나온다면 뭐뭐 중에서 가장 뭐뭐하다. 그럼 하루 중에서 가장 큰 식사인 반면에 멕시코인들은 전통적으로 그쵸, 즐겨요.
전통적으로 즐깁니다.
이거 읽어볼래? Almuerzo 이렇게 읽더라고. 이거 찾아봤어. 스페인어더라고요. Almuerzo 이게 바로 점심이래. 그쵸? 그래서 여기서는 점심을 즐긴다는 거예요. 뭐로써?
가장 식사.
가장 큰 식사로서. 그쵸? 대신에. 앞에 거 대신에. 앞에는 얘들아 dinner가 제일 커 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lunch가 제일 커 라고 했잖아. 반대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가 반면인 거죠. 알았죠? 자, 그 다음에 그쵸?
몇몇의
몇몇의 가게들은, 상점들은 심지어 그쵸?
사람들은 그날 동안.
문을 닫아요. 대낮 동안. 그러니까 그 하루의 낮이니까 대낮 동안에. 문 닫아요. So that 그치, 뭐뭐 하도록.
뭐뭐 하도록.
보통 뒤에 주어가 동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럼 뭐야? 사람들이 그치, 먹을 수 있도록.
먹을 수 있도록.
큰
그치, 큰 점심. 지금 뭐 푸짐한 점심이겠죠? 푸짐한 점심을 먹을 수 있도록요.
걱정 없이, 걱정하지 않고. 뭐에 대해서?
일하는 것에.
일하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고.
즉시.
즉시.
그 후에.
그 후에. 밥을 먹은 후에 즉시 일하는 거 있잖아. 밥 먹고 나서 바로 일하는 거, 그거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고요. 그냥 푸짐한 점심을 편하게 먹는 거죠. 걱정 없이. 괜찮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점심은 보통 그쵸, 제공됩니다.
제공된다.
2시와 4시 사이에, 오후 2시와 4시 사이에요. 그리고 그치, 뭐뭐로 이루어지다, 뭐뭐로 구성되다 이런 뜻이었죠?
뭐로 이루어져. 세 개.
3개나 또는 4개의 코스로 이루어집니다. 스프나 그치, 1단계 처음에 먼저 얘들아, 그치, 1차 스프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밥이나 파스타 먹고 그 다음에 고기나 닭고기 먹고 그 다음 마지막에 디저트까지 이렇게 굉장히 코스로 잘 먹는 거였지.
밥이나. 디저트.
그러니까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 있지요, 요거. 우리 저번에 여기 병렬이었잖아요. 앞에 and가 있어서. 근데 앞에 병렬을 본다면 동사는 여기 있거든요. 수동태. 수동태라고 해서 태까지 병렬일 필요는 없다고 했었지. 그치? 그래서 and를 사이에 두고 앞에는 수동태이지만 뒤에는 능동태가 가능하다. 왜냐면 얘는 자동사였기 때문에. 항상 of가 따라다니는 자동사라서 수동태로 바꿀 수가 없었죠. 그쵸? 여기 막 ed 아니면 be동사가 pp 절대 틀린 겁니다. 이거 있을 수가 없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hearty 뭐였어?
푸짐한.
푸짐하고 그치, 영양분이 많은 점심을 즐기는 것은 그치, 도울 겁니다.
영양분이 많은. 점심.
뭐 하게 할 거예요? 그치, 예방하는 거 막아줄 거예요.
과식.
나중에 과식하는 것을 막아줄 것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우리의 몸은 소비해요. 더 적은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에. 그래서
늦게 먹.
그치, 밤늦게 먹는 것은, 밤에 늦게 먹는 것은 야기할 수 있어요.
야기할. 우리가
우리가 그쵸, 살이 찌도록 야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that is why.
그것이 뭐뭐한 이유.
그치, 뭐뭐한 이유입니다. 또는 내가 한 단어로 뭐라고 그랬지 얘를?
Because.
Because 말고 내가 한 단어로 그냥 얘를 넣어서 해석하면 해석 잘 되라고 했었다.
So.
So. 그치. 얘가 주요 문법이 아니라 이거에 that is why. 한 단어로 so라고 넣어서 해석된다면 so는 보통 앞에 원인과 결과 이렇게 나오잖아요. 나 밥을 먹었어. 아니, 배고팠어. 그래서 밥을 먹었어. 이런 식으로 뒤에 결과가 나온단 말이에요. 오케이. 자, 그래서 더 낫다. 더 좋습니다. 너의 가장 푸짐한 점심을 식사를 점심시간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요.
점심.
그치. 왕처럼 점심을 먹으세요. 그리고 dine.
저녁.
그쵸. 저녁 식사를 하세요. 뭐처럼? Peasant.
농부처럼.
그쵸. 농부, 뭐 소작농처럼, 그래서 농부처럼 저녁 식사를 하세요. 이렇게 주제죠. 그 다음에 그것은 정말로. 그치. 비결. 키가 비결이었지. 그래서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뭐에 대한 비결. 얘가 중요했지. 전치사였잖아. 그 뒤에 ing 오는 거. 그쵸? 동사 원형과 틀려요, 여기. 건강을 유지하는 것에 대한 비결. 이렇게 보는 거지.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멕시코입니다. 괜찮죠? 네. 그 다음에 일본. 아, 자, 제목은 뭐예요? 너의? 눈으로 먹어라. 일본이었죠? 일본인들은 그치, 가장 건강한 사람들 중에 속해 있습니다. among이 원래 뭐뭐 사이에 이런 뜻이죠? 뭐뭐 중에 있어요 이런 뜻이거든요. 전치사예요. 그래서 뭐뭐에 속해 있습니다. 뭐뭐 중에 있어요. 지구에서 가장 건강한 사람들. 그리고 그쵸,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그쵸, 기대 수명을 가지고 있어요. 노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오래 살고. 그리고 이것은 주로, 그치, 뭐뭐 때문입니다. 그들의 건강한 식단 때문입니다. 해산물과, 그쵸, 야채로 구성된. 하지만 그치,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요인은 이러한 이런 요소지? 이렇게. 그치, 어떤 요소? 그치, 일본인들이 건강을 유지하게 해주는, 여기까지 묶으면 돼요. 동사 앞에서 유지하게 해주는 다른 요소는 입니다. 그들의 강조입니다. 그쵸, 뭐에 대한 강조냐면, 그치, 적은 음식에 적은 양만 먹는 것을 강조하는 데 있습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있지? 이렇게. 그런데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그치, 방식으로, 그쵸, 내놓은, 뭐 제시된 이런 거죠. present가 원래 제시하다 이런 거잖아. 그래서 프레젠테이션 해보세요 하면은 나의 이제 어떤 걸 이제 해보는 거죠, 앞에서. 그치, 제시된 그런 소량의 음식. 조금만 주기 때문에 일본 가면은 많이 시켜야 되잖아요. 음식 같은 것도 3개씩. 양이 적으니까. 자, 그 다음에 얘들아, 뒷부분 해봅시다. 네, 자, 일본 사람들은, 그쵸, 일반적으로, 그쵸, 배열합니다. 정돈합니다. 그들의 식사를요. 그치, 정돈된 방식으로, 이렇게 뭐뭐로, 그쵸? 작은 접시에.
음식을 접시 쌓기보다.
그치, 접시에 음식을 뭐 하는 것보다는, 그치, 쌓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냥 정갈하게 나오잖아요, 얘들아. 그쵸? 정갈하게. 그래서 막 교토밥상 막 이런 것도 있잖아. 굉장히 정갈하게. 그 다음에 소량과, 그쵸, 다채로운 음식은요.
소량.
만들어요.
시각적으로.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표현을 만듭니다. 그쵸? 그래서 막 초록색, 노란색 예쁘게 이렇게 해놓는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먹으면 어때? 맛이 우리한테 안 맞을 수가 있지. 그쵸? 예쁘지만. 그리고 이러한 방식.
어, 식사를 하다.
식사.
그래서 식사를 하는 이러한 방식은, 밥을 먹는 이러한 방식은 장려합니다. 너가 그치, 눈으로 먹도록, 눈으로 먹도록 장려합니다. 예쁘니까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앉을 때, 먹기 위해 테이블에 앉을 때.
아름답게.
그래서 아름답게 배열된, 정돈된 그런 음식과 함께가 되고 뭐뭇이 있는 테이블 이렇게.
배열된.
그래서 with는 뭐뭇이 있는이라고 했을 때 자연스러운 경우가 많아요. 뭐뭇이 있는. 그치? 그런 음식이 있는 테이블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런 테이블에 먹기 위해서 앉을 때 그들은 그쵸, 속도를 줄여요.
속도를 감사하기.
감사하기 위해서 그 멋진 그치, 음식의 뭐 표현이든지 제시든지요. 그쵸? 그 내놓은 음식의 표현을 감사하기 위해서 속도를 늦춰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의미합니다. 뭐뭐라는 것을 그들이 종종 더 그치, 천천히 먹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천천히.
그럼 그들의 이거 얘들아, 이것이 가리킨 게 뭘까요? 영어로 쓴다고 하면 뭘 쓰면 될까?
감사하기 위해 속도를 줄이는.
그치, 감상을 위해서 속도를 줄이는 거. 오케이. 그러면 일단 속도를 줄이는 것이니까 slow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slow 그치, slowing down 이렇게 해서 끝까지 쓰면 되겠죠. 근데 누가 속도를 줄이는 거야, 얘들아? 누가? 그치, 주어가 아까 그들이었잖아. they였잖아. 그럼 they를 쓰고 싶어. 어떻게 쓰게? 그들이 속도를 줄이는 거. 이렇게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속도를 줄이는 거 앞에 쓸 때는 얘들아 이렇게 소유격으로 쓰면 돼요. 제가 그들의 속도 줄이는 거 되게 이상해 보이잖아. 쓰여진 게 모양이. 근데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동명사 앞에 의미상 주어를 쓰고 싶으면 소유격이나 목적격으로 쓰면 됩니다. 맞죠? 그래서 얘는 그들이 속도를 줄이는 것 이렇게 쓸 수가 있어. 그들이 이에요. 속도를 줄이는 것. 이렇게. 자, 더 천천히 먹을 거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줍니다. 그쵸? 그들의 뇌에게.
네.
주다는 항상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이렇게 끊어내는 거지. 그쵸? 줍니다. 뇌에게 충분한 시간을. 그쵸? 깨달을 시간입니다. 깨달을 시간. 그런데 깨닫다의 목적은 뒤에 나오죠? 뭘 깨달아요?
네.
그치? 그들의 몸이 충분하다는, 배부르다는 것을 깨달을 충분한 시간을 줍니다. 그쵸? 뭐 하기 전에?
너무 많이 먹.
그치? 너무 많이 먹기 전에. 그러면 and it을 바꿨을 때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뭐라 쓸 거야? 뭐 하는 거?
천천히.
그치, 천천히 먹는 거. 어떻게 쓰면 돼? 천천히 먹는 것. 똑같이 아까처럼 먹는 것. Eat 그대로 써놓으면 안 돼, 얘들아. 왜냐면 명사니까.
Eating.
그치, eating. 아까처럼 이렇게 동명사로 쓰면 돼요. 그러면 slowly까지 쓰면 되겠다. 이렇게. 이게 바로 이제 it인 거죠. 그치? 더 천천히 먹는 것은 이렇게.
요거까지 잘 적어놓읍시다. 맞아. That is why 또는 this is why 이렇게 나온다면 그거를 so로 바꿔도 괜찮다는 거지. 여기다 the reason. 이유일 때 why 쓰는 건 다 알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앞에 걸 생략하거나 보통 뒤에 걸 생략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알았지? 꼭 두 개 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은 이게 생략된 상태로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있을 때 얘들아, 생략이 되었다 보고서 얘를 관계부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리고 그냥 that is why 이렇게 한 단어처럼 그냥 이렇게 뭐뭐한 이유이다 이렇게 많이 써요. 대부분은 생략된 채로. 그래서 뭐뭐한 이유이다 또는 그래서 이러하다 이렇게 해서 괜찮다. 알았죠?
네.
뭐뭐에서 나올 때 그냥 이렇게 보면 됩니다. 해석할 때도요. 자, 그 얘기고요. 그래서 얘들아 보면은 why 이하에는 중요한 건 결과의 내용이 나온다는 거야. 앞에 원인의 내용에 대한 결과가 나온다는 거야. Why 뒤에는 결과. 그리고 because 만약에 여기 이 자리에 because가 있어. why 대신에. 그럼 뒤에 뭐가 와?
원.
그치, 원인이 나온다는 거죠. 왜냐면 뭐뭐 때문입니다. 이것은 뭐뭐 때문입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뒤에 원인이 나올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해석했을 때 뒤에 원인이냐 결과냐 이제 그거에 따라서 넣으면 돼요. 헷갈린다면은 so로 넣어봐라. 그럼 결과다. 알았죠? 오케이. 그게 다른데 하지 얘들아. 자, 두 번째 거 해석해볼까요?
나는 모른다.
나는 이유를 모르겠어.
왜
왜 그가 그죠?
집중하지
참석. 여기서는 참석하지 않았는지. 그쵸? 어디에? 우리의 annual 하면 얘들아 그 1년마다 하는 거 있잖아.
발표.
연간 또는 뭐 연례 이런 뜻이 있어요. 얘는 형용사예요. 우리의 연간 기념일. 1년마다 또는 해마다의 이런 뜻이거든요. 매년 하는 기념일에 왜 참석하지 않았는지 나는 알지 못한다 이런 거죠. 이때 얘들아 얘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이렇게 생략이 가능해. 그래서 I don't know 다음에 보통 우리가 의주동이라고 생각한 것처럼 보이는 이런 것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알았죠? 이렇게 얘들아 보면은 뒤에 이거 사실 결과적인 거죠. 참석하지 않았다. 결과적인 거기 때문에 why가 오는 거예요. 이해돼? 오케이. 자, 그럼 밑에 거 넣어볼 텐데요. Why가 들어가는 게 있고 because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해석을 통해서 한번 넣어봅시다. 첫 번째 얘들아, why야 because 여기?
Why.
그치. 일단 the reason이 있기 때문에 why일 확률이 크고요. 얘가 없다고 하더라도 얘들아 뒤에 보니까 에이미가 또 다른 파트타임 job을 찾고 있대. 이거는 결과적인 거거든요. 근데 왜 찾고 있을까? 왜 찾고 있어 얘들아?
영.
왜 찾는 거야? 왜 파트타임 job을 하려고 하는 거야?
Because.
그치, 여기 나오잖아. 여름에 해외 갈 계획을 하고 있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게 원인이 되는 거고. 그치, 이해돼? 여름에 여행 갈 거니까 또 다른 이제 알바를 찾는 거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여기가 결과적인 거고 여기는 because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그래서 보통 얘들아 이렇게 the reason일 때는 so로 바꾸지 않고요. 언제 so로 바꾸냐면 앞에 this is나 that is 나올 때 얘기해요. 알았죠? 그때 보통 so로 바꾸면 돼요. 자, 두 번째 거 해봅시다. 둘 중에 어떤 게 원인이게?
위에.
위에 게 원인이고요. 밑에 게 결과입니다. 그쵸? 그래서 위에는 because고 밑에 거는 why예요. 이렇게. 자, 해석해볼까, 얘들아? 와서 이 그치, 뮤직비디오들을 나와 같이 보자.
뮤직비디오.
그것은 나를 웃게 만들어. 그 다음에 난 생각해. 그것이 뭐 때문이라고.
뭐 때문에?
그쵸? 그 뮤직비디오가
그려지기
그치, 기초가 있기 때문이라고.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이라고. 뭐에 기반해서? 그 음악가의 진짜 사랑 이야기에, 그쵸?
음악가의
기초해서 만들었기 때문이라 생각해. 그치? 그래서 나를 웃게 만드는 거지, 얘들아. 이게 뒤에 게 원인인 거예요. 그렇게 보니까 that's why. 그래서 그것이
돈.
이거 100만이니까 100만, 1000만, 억. 그러면 7억 5천만 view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그것이 7억 5천만 view를 넘었구나. 이렇게 넘은 건 얘들아 결과적인 거잖아. 그래서 여기 결과, why가 오는 거예요. 이해돼요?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넘은 거야. 원인과 결과 이런 느낌. 할 수 있겠어?
예.
오케이. 자, 이게 첫 번째 문법이에요. 간단하죠, 나름. 그쵸? This is why, that is why 간단하고요. 두 번째 거 볼게요, 얘들아. 두 번째 거는 우리가 아직 안 본 것 같아요. The same. 이거를 본문에서 안 봤죠? 이게 에티오피아에서 나와요. 알았지? 에티오피아에서 나오는 거고, 얘들아. 이런 거야. 쉽게 말하면 간단해요. 자, 같은 뭐 이런 거지. 근데 as 뒤에 거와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와 같은 뭐 이런 느낌으로. 뒤에 거와 같은. 그래서 여기 얘들아 same 뒤에는 명사가 나올 거야. 같은 뭔지가 나올 거야. 같은 키 이런 것들. 아니면 같은 무게 이렇게 명사 나올 겁니다. 또는 같은 양의 커피 뭐 이런 식으로 명사 나올 거예요. 알았죠? 자, 볼게요. 뭐뭐와 동일한. 그쵸? 이런 느낌으로 말했어요. 뒤에 거와 동일한, 뒤에 거와 똑같은 뭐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쓰이고 이거 한번 해석해보자.
그것은
이게 본문 내용이에요. 그것은 포함한다.
포함한다. 같은 양의
그치? 같은 양의 단백질을 포함합니다.
단백질.
이렇게. 알았죠? 같은 양의 단백질을 포함하는데 as 뭐와 같이?
달걀 흰자.
그치? 계란 흰자와 같이 또는 계란 흰자와 같은 양의 단백질 이런 느낌인 거야. 이해됩니까? 오케이. 우리가 보통 얘들아 얘랑 얘는 키가 똑같아. 어떻게 말해요, 영어에서? 어떻게 말해, 얘들아? A는 그치, 키가 똑같아. 이거 얘들 알지? As tall as 이거 이 표현 알지?
어.
뒤에 거만큼 뭐뭐 해. 이렇게. A는 B만큼 키가 커. 이런 느낌이지? 자, 이렇게 A랑 B가 똑같다는 이렇게 같아요. 우리가 이거를 동등 비교라고 해요. 동등 비교. 같다는 거지. 얘랑 얘랑 똑같은 걸 비교하는 거야, 지금. 알았지? 키가 똑같다는 걸. 자, 얘를 지금 이렇게 바꿔서 해볼게요. The same으로 바꿔볼게. 어떻게 바꿀까?
A is the same.
A is 그 다음에 그쵸? 같은 뭐야, 얘들아?
키.
그치? 내가 아까 그랬지. 명사 나온다고. 그래서 쓴 거야. 그러면은 얘에 대한 명사형은 뭐예요? 키. 뭐 height도 괜찮고 높이. 그쵸? 이런 거.
어.
아니면은 무게면 여기가 만약에 heavy, 무거워. 이렇게 무거워. 그럼 여기는 이제 weight가 나올 거고 이렇게 이 자리에 weight 이런 식으로. 그치? 아니면은 얘만큼 커, big. 그럼 뭘 쓰게 명사?
크기.
사이즈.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사이즈로 오지. 이런 식으로. 자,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뒤에 이제 as B, B랑 이런 느낌인 거야. 이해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동등 비교라고 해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똑같다는 거야. 똑같은 걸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표현은 다양해요. 자, 두 번째 거 한번 해볼까요?
나의
그래서 나의 쌍둥이 형제는 여기서 just는 얘들아 그저 뭐 이런 느낌 아니라 뭔가 같은데 어떻게 같아? 정말 딱 똑같아. 딱 이런 느낌인 거야. 알았죠? 완전 똑같아. 딱 똑같아. 이런 느낌인데 자, 딱 같은 키입니다. 누구랑? As. 누구랑?
나.
나랑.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말은 즉 아까 우리가 쓴 것처럼 이렇게 as tall as라고 써도 똑같은 거죠. 이해됩니까? 오케이. 잘 정리해둘게요. 여기까지만 정리해보자. 그래서 원래는 as 원급 as는 형용사를 쓰겠지만 the same as에서는 명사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다가 하고 명사를 적어놔야 해요. 같은 뭔지. 그리고 as 원급 as 요 사이에는 형용사가 옵니다. 형용사. 그치? 또는 그대로 부사도 돼. 근데 be동사 있으면 형용사로 했지? 보어자리니까. 자, 그렇게 잘 정리를 해놨다면 밑에 거 한번 풀어볼게요. 1번, 3번, 4번. 자, 해봅시다. 첫 번째 거 뭐예요? 해석해볼까?
과일 주스는 실제로
그치, 과일 주스는 실제로 포함합니다. Soft drink가 뭐예요? 탄산음료 같은 거. 알았지? 뭐 소다라고도 하지만 그치, 같은 양의 설탕을 포함합니다.
같은 양의.
자, 그럼 써볼까? Contains 다음에 그쵸, the same amount of sugar as 이렇게.
As.
그래서 as 뒤에는 비교하는 대상을 넣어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4번 해볼게. 주니어 얘들아 초급이에요. Senior 쟤는 상급 이렇게. 그래서 초급 디자이너는 demand 요구했습니다. Salary가 뭐예요? 그 봉급. 그치. 돈 받는 거. 월급. 그래서 pay도 똑같은 거잖아. Pay. 자, 그러면 초급 디자이너가 그 상급 디자이너만큼 똑같은 pay를 요구했다는 거지. 똑같은 월급을. 자, 어떻게 쓰면 돼요? The same. 그치. Same 뒤에 명사 오고 그 다음에 비교한 대상.